오, 잘 자다.
냐냐냐냐. 아니. 어?
응?
누나? 어?
응?
어. 아, 미안해, 미안해.
야!
오,
아, 달리 싫어.
미안해, 미안해. 아니, 아니, 아니야. 미안해. 아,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뭐 하고 있냐?
나 지금 게임하고 있었지? 몰랐어, 어떡해, 거기. 방문. 누나 의자가 안 움직여.
버려야겠네.
안 돼!
야, 나가자.
그래? 어디 갈까?
어디론가. 오랜만에, 야, 오랜만에 도쿄 땡기는데.
응? 아, 우리 하와이도 가봤고 이탈리아도 가봤잖아. 우리 도쿄 가볼까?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케이, let's go.
가자.
오, 누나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오, 도쿄, 도쿄. 어, 안녕하세요.
사람들 있어. 누나.
어?
사람들이 이거 주는데? 가본 나무 주는데?
어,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응. 사람들이 설명해줘.
오, 근데 이거 안 입어지는데?
아니, 그거 다리야.
다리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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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약간 전통 쪽인 건가?
나는 몸통이야. 전통 그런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음.
한번 가볼까?
오, 여기 도쿄.
어딘가.
와우.
오, 온이 치마인데 다들?
오, 이쁘다.
우와. 우와. 아, 여기에서 이게 시전됐었잖아. 나봐, 아, 나봐.
뭐라카노.
우와. 일단은 건물이 너무 크잖아. 하와이랑 그런 게 비해서.
뭔 소리야.
그치? 너무 크지 않아?
우리 여기 약간 그 도시 쪽으로 와서 그래.
하와이보다 어디, 더.
나 자전거 빌렸어.
그럼 난 차 빌릴게. 자.
아,
난 차 빌릴게.
나도 탈 수 있냐?
그럼 둘이서 차볼까? 너 타봐. 아, 내리고! 네.
나도 내리고 싶은데. 아,
하, 그거 웅크리는 거 해봐.
안 타진다.
안 타죠?
응. 나 따라갈게. Go go go.
지금 차 있는데?
괜찮아. 자전거로 도시의 삶을 만끽하는 거.
나 따라오고 있어? 나 어디야? 누나 어디야?
음, 어, 어딘가에는.
따라오고 있는 거 맞아? 차 있다.
괜찮아.
누나 왜 안 와?
가고 있어.
누나 시작할 때 왼쪽으로 갔지?
어, 나도 보여.
아, 보여?
음,
여기 차 골라. 차 많잖아.
필요 없어.
나 보라색이야. 진짜?
Let's go, let's go.
진짜야?
어,
오.
근데 우리 지금 어디 가냐?
일단 내려봐. 거기 내려봐. 걸어서 가보자고.
어디 가는데?
아, 나 자전거 타고 가기로. 나 자전거 타고 가.
아, 버렸어 그거.
난 여기 자전거가 있어. 탈 거야.
너 정말 킹 받는구나. 어이, 안녕하시.
여기 사람 있어. 뭐라고 이거 말했는데?
곤니치와.
곤디치와라고 했어?
응.
난 자전거 타고 건물에.
야, 호텔이다. 들어가자.
호텔이야?
호텔 아니야? 들어오래서 들어갔는데?
곤디치마가 들어오라는 뜻이야?
아니?
어디야?
엄마.
어?
<gasps> 뭐야, 축구장 대박.
와, 대박.
야.
왜?
우와, 밖으로 나왔다.
자전거 타고 와.
자전거 타고 우리 게임장 가자.
그래, 게임장 가자.
게임장으로 let's go.
Let's go.
어디냐 너?
아, 여기.
여기 있다. 갈게. 가자.
나도 처음 와봐서.
나도 쳐.
여기 근처일 것 같아.
이제 더 느리네.
응. 와, 여기 마을인데?
달려라.
이제 낮아, 건물이.
뭔가 렉이 걸리는 느낌이 드는데?
나도 렉이 들리는 느낌이 드는데?
야, 이거 왜 이러냐?
네?
좀 이상한데?
왜?
화질이 좀, 오, 야, 헬리콥터. 이 부잣집인가 보다.
우리 전청당한 것 같은데?
야, 어디야? 순간이동 해야겠어. 뿅. 야, 언제 도착해?
아, 나도 어딘지 모르겠는데 일단 주차장에 주차해. 봐봐.
진짜.
주차장이 좀 이상하다.
됐다. 오늘 휴일이라서 그래.
아, 휴일인데 왜 차들 있지?
휴일이라서 있지, 우리가
한번 올라가 볼까?
어디가 근데?
백화점이 운영을 한지 한번 봐보자.
백화점에 있어, 게임장이?
아니, 아마 있을지 않을까? 원래 진짜 백화점에도, 우리나라 백화점에도 막 이렇게 뽑기 같은 거.
근데 너 어디 있어?
나 너 뒤에.
알았어.
나 그거 타고 가니까 진짜 이상해.
뭐야. 네가 더 이상해.
나 거기 옆인 것 같은데? 우리 그냥 뛰어내릴까?
그래.
그래, 내가 붙일게. 뛰어내리자. 시작! 아! 어? 아! 누나!
저 자식 크리에이티브 모드다.
아, 누나 내가 슬라임 볼로 해줄게. 뛰어내려! 아니, 드럼퍼 실력 올리라고.
아, 나한테 와.
아, 왜요?
아! 이번엔 진짜 안 칠게, 장난 안 칠게. 누나, 가만히 있어.
응?
여기. 내 dropper 실력으로 누나를
여기 어디냐?
나한테 TP. 여기에 물에 버리고 물 채워줄 거야.
오야.
누나.
야, dropper 동시에 해보자.
오케이.
야, let's go.
오케이, go! Yes, little man!
이야! 그렇게 은혜와 룡긍은 죽었다고 한다.
나, good.